이번엔 늦지 않겠어.
자, 아주 많은 분들이 활 제작 영상을 만들어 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기회를 시기 전에 잡아야겠어.
이 활은 순전히 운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필요한 준비물은 쉐이퍼 베이스에 83레벨 이상 잡목림 활입니다.
지금 돌아가면 일찍 가는 것 같아. 아, 돌아가야 돼. 응, 응, 뻥.
당연히 6링크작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주문 피해를 넣어줄 귀를 찢는 비애의 에센스가 필요합니다.
아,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 COC, 떡댐, 원소 저항 관통이 나올 때까지 야수작을 하던 소멸작을 하던 액잘슬램을 하던 하시면서 무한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뭐가 있었나? 아, 맞다, 없었는데? 와.
만약 주문 피해를 제외하고 전미어 두 줄이 떡댐과 일반 치명타 피해 배율일 경우 크래프팅으로 공격 속성을 막고 액잘슬램을 통해서 COC와 원소 저항 관통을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활의 접두어에서 전미어와 공격을 막고 액자를 바르게 되면 잼레벨 플러스 1과 원소 저항 관통, COC가 붙을 확률이 올라갑니다.
와우.
잼레벨 플러스 1도 최고는 아니지만 어느정도 유효옵입니다. 그렇게 엄청난 돈을 들이게 되신다면 이 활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녹화하는 현재 귀를 찢는 비의 에센스는 개당 7카 정도 하네요.
잠깐만, 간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옵션이 나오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 굿바!
진짜.
활 작하고 있었죠, 저는? 와, 정확도 740이야. 와. 이것만 있으면 아무것도 필요 없겠다. 공속, 일치피배, 떡댐. 냉기장 지워져라, 얍! 어, 진짜 지워졌어! <laughs> 아무 생각 없이 했는데 이게 지워진다고? 장착된 잼레벨? 가나? 원수저항 관통 나쁘지 않지. 잼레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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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완성됐다! <gasps> 뭐야, 이거.
완성됐잖아! 완성됐잖아! <laughs> 완성됐잖아!